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공법을 강의하는 최성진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제삼십삼 회 대비 부동산 공법 자, 일 다시 십일 번 문제입니다. 예, 공동구와 광역시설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령상 자, 공동구 및 광역시설에 관한 설명이다. 옳은 것을 선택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자, 먼저 공동구 하면요, 이게 이제 대한민국은 팔팔 올림픽 때 만들었죠. 팔팔 올림픽 때 만든 지하 매설물 어둠의 자식입니다. 어둠의 자식. 자, 밖에 전봇대가 나왔으니까 너무 보기 좋지 않으니까 이렇게 지하 매설물 지름 몇 미터 이상이요? 이 미터 이상의 지하 매설물을 묻었죠. 공동구는 이자와 친하잖아요. 자, 하여 밖에는 이걸 싹 안으로 끌어들이니까 도시의 미관이 개선됐나요? 도로 구조가 보존됐죠. 교통의 원활한 소통. 공동구의 주된 기능은 미관 개선이었습니다. 미관 개선. 아셨죠? 자, 지름이 몇 미터 이상이요? 이, 이 미터 이상. 그래서 공동구는 이자와 친하다 그랬어요. 이백만 초과해서 사업을 시행하는 자가 공동구를 설치하여야 한다 해서 이렇게 이자와 친하더라라는 걸 그것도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전기나 가스나 수도 등 공급설비, 통신, 하수도 시설 등 지하 매설물을 공동 수용함으로써 미관 개선, 도로 구조의 보존, 교통에 관한 소통을 위해서 지하에 설치하는 시설물, 이게 뭐다? 공동구. 그러면 광역시설은 뭐냐? 이렇게 A라는 도시가 있고 이렇게 B라는 도시가 있으면, 자, 요 도시에 도로가 있으면 이걸 기반시설 그럽니다. 이걸 뭐란다고요? 기반시설. 그런데 이 도로가 A 도시와 B 도시에 걸쳐 있더랍니다. 그럼 이게 광역기반시설, 광역시설이 되는 겁니다. 광역시설이. 이렇게. 여기를 뭐라고요? 기반시설, 여기는 광역시설. 광역시설은 이런 단어죠. 광역기반시설. 두 개 이상의 도시에 걸쳐 있거나 두 개 이상의 도시가 공동으로 이용하는 것을 광역시설 한다라는 걸 알아두시면 되겠고, 공동구 단어 됐나요? 지하매설물 어둠의 자식입니다. 하여 전기나 수도나 통신을 수용, 수용하잖아요. 그때 가스관이나 하수도관, 하수도 가스는 공동의 협의 심의를 거쳐, 심의를 거쳐, 심의를 거치는 것은 의무입니다. 심의는 의무예요. 수용은 재량이고 심의를 거쳐 수용할 수 있다. 하수도, 가스, 가스, 가스. 그 다음에 공동구는 주된 취지가 도시 미관 개선입니다. 자, 산업 입지 및 개발에 관한 법률에 따른 일반 산업단지가 이백만 제곱미터를 초과하더라. 공동구는 이자와 친하잖아요. 도시개발 사업을 하거나 정비 사업을 하거나 택지개발 사업, 경제자유구역 개발 사업, 도청 이전 신도시 개발 사업을 하는데 이백만 제곱미터를 초과해서 개발하면 공동구를 설치하여야 한다 되는데, 산업단지는 이백만 초과해도 공동 설치가 의무가 아닙니다. 의무 대상이 아니에요. 왜? 산업단지면 공장 아닙니까? 여기는 미관 개선과는 관련이 없죠. 산업단지는 굴뚝이 밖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게 뭐 전봇대 좀 몇 개 나와 있다고 무슨 문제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요 공동구의 주된 취지가 미관 개선과 관련되어 있으니까 요 산업단지면 예, 미관 개선과 별 관련성이 없는 거죠. 그 다음에 요 미관은 도시의 미관입니다. 지역개발이 아니고 도시개발이에요. 지역개발이 아니고. 뭐 지역개발 사업 X라고 해요. 도시개발 사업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산업단지는 미관과 관련이 없으니까 공동 설치 대상이 아니더라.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공동구를 공부하면 나면 이렇게 두 개 이상의 도시에 걸쳐 있는 뭐 광역시설. 광역시설이라는 것은 광역 기반시설이 되는 거죠. 광역시설이라는 것은 뭐라고요? 광역기반시설이라는 거. 그러니까 자, 광역시설, 광역기반이 되는 거 옛날 화장장 같은 거 있죠? 화장장, 화장터, 벽제 화장터, 서울시립승화원이죠. 이런 장사시설이 광역시설이고요. 이런 도축장도 광역시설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광역시설에서요. 자, 광역시설의 설치 관리는 특별시장이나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도지사, 시장군수가 두 개 이상의 도시에 걸쳐 있으니까 서로 협의해서 정합니다. 그때 협의가 안 되면 시군이 같은 도의 관할구역이면 도지사가 설치 관리할 수 있고요. 이렇게 국가계획으로 설치하는 광역시설은 그 광역시설의 설치 관리를 사업 목적 또는 사업 종목으로 하여 다른 법률에 따라 자, 설치된 누가? 법인이 설치 관리할 수 있다 그랬어요. 자, 국가계획으로 설치하는 광역시설은 그 광역시설의 설치 관리를 사업 목적, 사업 목적 또는 사업 종목으로 하여 다른 법률에 따라 만들어진 법인이 설치 관리할 수 있다 됐어요. 다른 법률에 따라 설치된, 설치된 누가요? 법인이 설치 관리할 수 있다. 국장이 아니고. 누구요? 법인 아는 거. 그러니까 자, 이렇게요.
국가계로 설치하는 광역시설은 이런 거. 고속도로, 철도, 경부선, 호남고속도로. 그러면 이런 국가계로 설치하는 광역시설은 자, 도로공사, 철도공사, 이런 법인이 설치 관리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공법에서, 공법에서 국가계획하면, 국가계획하면 모두 국토교통부 장관이나 국가계로 설치하는 무엇만큼은, 광역시설만큼은, 국가로 설치하는 광역시설만큼은 자, 법인이, 법인이 설치 관리할 수 있다. 그래서 누가요? 법인이 설치 관리할 수 있습니다. 아셨죠? 예, 여기까지. 다른 법률에 따라서 설치된 요 법인이 설치 관리할 수 있더라. 법인이. 국가계획하면 모두 국토교통부 장관이나 국가계로 설치하는 광역시설만큼은 누가 설치 관리할 수 있다? 법인 하는 것. 여기서는 이제 출제 포인트가 두 가지였죠. 공동구는 제한 매설물로서 이자와 친하더라. 그때 하수도 가스는 공동구협의 심의에 수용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국가계획하면 모두 국토교통부 장관이나 그 다음 수식어에 국가를 설치하는 이렇게 광역시설이란 단어가 보이면 이건 누가? 법인이 설치. 국가계획하면 모두 국토교통부 장관이나 광역시설 수식어 나오면 누가? 법인이 설치 관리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걸 정확하게 숙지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